안녕. 지금 현재 시각 8시. 아침에 얼굴이 너무 부었다.
네.
오늘 재인쌤의 세 번째 브이로그는 뭐냐면 바로 서핑. 어디로 가냐면 한강으로 갑니다. 다들 서핑을 탄다고 하면은 가평, 남양주 뭐 이런 데 많이들 가시잖아요. 근데 저는 좀 아무래도 평일에 이렇게 시간을 막 이렇게 많이 내기가 힘들고, 근데 또 자주는 가고 싶고, 그래서 되게 가까운 압구정 한강에 있는 리버시티라는 곳에 자주 갑니다. 중간에 이렇게 시간 빌 때 살짝 다녀오기 아주 좋아요. 거의 다 왔다. 까가. 한강에 왔습니다. 저는 웨이크서핑 한 지 얼마나 됐냐면 이제 2년 정도? 이게 시즌 스포츠이기 때문에 여름마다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2년이라고 말하는 것보다 두 시즌 탄 거죠. 두 시즌. 그래서 아직 저도 초보예요. 근데 어제 잘 탔다고 다음날 또 잘 타지고 이런 게 또 아니더라고요. 일단 보여드릴게요. 한번 가보시죠. 짜잔! 여기를 나오면 이렇게 배 타는 곳이 나와요. 레이야! 어구 귀여워, 귀여워. 자, 레이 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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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이 없는 그녀. 레이양! 자, 스타트 할 때는 처음에 줄을 잡고 하고요. 그 다음에 파도를 타면은 줄을 놓고 타는 거예요. 한번 같이 가볼게요.
Why is it got to be so damn
준비됐습니다.
레이가 데리러 왔어. 참고로 웨이크 서핑 이렇게 10분 한 번 타는데 가격은 6만 원이에요. 이게 10분에 6만 원? 막 이렇게 되게 비싸게 생각을 하는데 그냥 딱 배 내려가서 탁 타는 것만 진짜 10분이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시간은 사실 좀 뺀 거고요. 그리고 이게 기름값이 되게 비싸다고 해요. 자, 우리 레이가 데리러 왔어. 레이한테 가자. 레이야. 아이고 이쁘니. 오늘 재인쌤의 브이로그 여기서 끝! 집에 빨리 출근하러 갑시다.